우리 함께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지금은 어떤 기간입니까? <laughs> 월드컵 기간이잖아요. <laughs> 야, 공 하나로 전 세계의 모든 이슈를 덮고, 그죠? 전 세계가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것이 또 있을까? 그 둥그런 공 하나 때문에 온 세상이 아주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공 하나로 감동을 만들어내고요. 이 공 하나로 인해서 울게도 하고 웃게도 합니다. 기뻐서 울고 또 져서 또 아쉬워서 울고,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누가 이 경기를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월드컵이라는 그런 축제를 만들어냈는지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 좁은 공간을 뚫고 나아가는 것을 그 조직력과 또 기술을 보면 정말 예술적입니다. 그 전혀 공간이 없는데 거기로 패스가 가고 그리고 골을 넣고, 정말 대단한 기술들이고 대단한 팀워크이고 조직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축구 선수가 공 하나에 자기 전부를 걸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자기의 전 인생을 그 하나에 쏟아붓고, 그래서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뭔가 꿈을 갖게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복음이 어쩌면 우리의 전부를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그런 가치 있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 하나에 전 세계가 그렇게 정말 축제가 되듯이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우리 인생을 축제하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감동이 있고 하나님 말씀 때문에 우리 교회가 팀워크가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면, 그죠? 축구 월드컵 못지않은 그런 큰 감동과 위로와 평안이 우리 교회 안에 분명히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 때문에 여러분 행복해지기를, 복음 때문에 여러분 인생에 결코 후회함이 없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23절부터 29절 말씀을 읽었는데 거기에 보면 참 중요한 단어가 몇 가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23절 믿음이 오기 전에, 그렇죠? 믿음이 오기 전에, 그리고 25절 믿음이 온 후로는, 이렇게. 그래서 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믿음, 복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 사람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보니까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었다. 율법 아래에 갇히게 되었다. 그 율법은 우리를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율법은 우리를 가둬두게 했고, 죄의식 가운데 갇혀 살게 됐고, 일시적인 선생 노릇을 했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사람의 도리를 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그렇게 알게 해 주었죠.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진정한 평화가 없었습니다. 왜요? 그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배우고 율법의 삶을 살아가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 아래 모두 다 갇힌 자 되었고 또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자유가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에 25절에 보니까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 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더 이상 어떤 일시적인 그런 가르침에 그 안에 머물지 않을 수 있게 되었고, 그래서 믿음의 길이 나타나게 되었고 죄의식에 갇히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특별한 은혜를 우리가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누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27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 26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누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까? 보니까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새로운 영적인 관계를 맺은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누가 세례를 받습니까? 누가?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죠? 누가 세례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사람이 받을 수 있고, 그런 사람에게 베푸는 의식, 이게 바로 세례입니다. 그러면 세례를 받고 오늘 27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이것은 당시 로마 시대에 소년들이 청년이 될 때 성인식을 합니다. 성인식. 여러분 성인식, 우리 한국은 별로 성인식이 없지요. 그냥 뭐 하는 것으로 끝납니까? 예? 그렇죠. 주민등록증 내는 것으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성인이라는 표시를 갖게 됩니다. 근데 이 당시 로마에는 성인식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많은 나라에도 이 성인식을 굉장히 거창하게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다. 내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고 그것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고 그런 사람 하나의 완전한 독립체로 그렇게 인정합니다. 그래서 성인식은 많은 나라에서 굉장히 크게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 로마 시대에는 성인식이 있었는데 이 성인식의 이름이 리베랄리아라는 그런 성인식을 갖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고 그리고 어린 소년이 입었던 그 옷을 다 이제 벗고 성인의 그 어떤 그 옷을 입혀줍니다. 오늘날 말하면 양복이라든지 성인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을 이제 입혀주는 거죠.
그래서 성인 복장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 드디어 성인식이 되어집니다. 이 로마의 어떤 시민으로서 인정을 받고 특혜와 권한과 모든 의무를 또 갖게 되는 그런 성인식을 합니다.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옷을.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이것은 어떤 것입니까? 드디어 우리가 죄의 옷을 벗고 욕망의 옷을 벗고 세속의 죄악된 옷을 벗고 믿음의 사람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었다는 그런 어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서 특혜와 권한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어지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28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 그래서 믿음 안에 거하는 사람, 거하게 되어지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냐, 아니면 주인이냐, 아니면 뭐 하인이냐 종이냐, 또 남자냐 여자냐, 이것에 뭐가 없다는 것입니까? 차별 없이 다 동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서는 여전히 그것들이 통하겠지요. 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온 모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남자가 여자가 다르지 않고 다 차별이 없고 동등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율법 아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자유롭지 못했죠. 그래서 유대인은 유대인으로서 선민과 특권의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차별이 있어 왔고 제한이 있어 왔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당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는 우리에게 믿음의 길이 열리게 되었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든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준 특별한 은혜를 입는 그런 존재, 그런 사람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복음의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약속을 계승받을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계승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축복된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어떤 평안, 우리의 어떤 기쁨, 우리가 누리는 어떤 담대함, 당당함, 변화의 행복, 성장의 기쁨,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갈라디아서 처음에도 읽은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다가 너희가 하나님의 그런 축복으로 시작된 이 믿음을 왜 다른 것으로 바꾸려고 하느냐? 여러분, 그런 말씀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나 좋은 것들, 우리 사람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축복된 것들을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얻게 됐고 누리게 됐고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제는 율법으로 어떤 자기가 자기만의 어떤 그 세계를 가지고 자기만의 그 어떤 성공과 자기 인생의 그런 어떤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이 믿음을 자꾸 너무나 소중한 것으로 귀한 것으로 이렇게 여기지 않고 가볍게 여기고, 우리가 지난번에 오늘날 그러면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율법이 뭐냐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번에 함께 나누게 했었는데요. 여러분, 율법적 요소에 묶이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들에 묶이지 않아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좋은 것들을 계속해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고, 이 모든 것들은 계속 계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축구공 하나로 성공하는 것 그 이상의 성공적인 삶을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고 누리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축구 선수가 받는 뭐 연봉이라든지 이게 어마어마하잖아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받기도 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누리는 그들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아주 대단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 믿음을 통해서 오는 복은 메시도 부러워할 정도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은 메시도 손흥민도 부러워할 것이 아닐까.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이 정말 그런 것입니까? 여러분이 가진 믿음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길이 메시도 누릴 수 없는, 억만장자도 그리스도 밖에서 있다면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것들을 우리는 지금 가졌고 누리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돈과 명예와 인기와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믿음만 못하다. 할렐루야. 우리가 가진 믿음이 이렇게 너무너무 소중한 것이고 계속 자자손손 계승하고 계승해도 이거는 전혀 아깝지 않은, 정말 자녀들에게 계속 후손으로 계속 계승해 할 만한 그런 가치 있는 그런 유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율법에 묶이지 말고 믿음으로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앙의 믿음의 삶이 이 정도라는 사실을, 이 정도 가치 있는 것이라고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가치 있는 것들을 여러분, 나는 갖게 되었고 나는 이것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 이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얼마나 축복된 인생입니까? 여러분은 축복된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당신은 최고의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나는 이 세상에 최고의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믿음을 가졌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의 삶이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된 삶이 열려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에 갇히고 죄의식에 갇히고 우리 인생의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 우리의 삶은 완전히 이렇게 달라졌다는 거. 예수님 바깥에서 삶을 사는 거와 예수님 안에서의 우리의 삶을 살게 된 것이 이마만큼 차이가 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 안에 거하며 이 믿음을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고 이 믿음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율법에 더 이상 우리는 묶일 이유가 없습니다. 율법에 갇히거나 어떤 죄의식에 갇혀서 정말 힘들어하고 괴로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에 우리에게는 믿음의 길이 열려져 있고 하나님의 믿음의 축복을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계승자가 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귀한 믿음 가지고 이 믿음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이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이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죄로 죽었던 우리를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 은혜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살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 이상 율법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좋은 축복들을, 약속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이제 당당하게 살게 하시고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자기 안에 갇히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욕망 안에 갇히지 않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것인지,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가치 있는 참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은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을 마음껏 누리며 이것들 안에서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 행복과 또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모든 시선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돌릴 수 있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깊으신 사랑하심과 이 험한 세상 저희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살아서 우리의 삶의 배후에서 역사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여 믿음의 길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그 능력이 오늘도 율법에 매이지 않아 더 이상 죄의 의식에 빠져 고민하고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지 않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살아가기로 마음에 다짐하고 결단하고 돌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 가정과 생업과 나가는 모든 앞길 위에, 그리고 세계 평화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